타격귀가 진화하면 던지미가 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냥 별개의 포켓몬이더군요. 혹시 단순하게 한쪽은 암컷만 있고 또는 수컷만 있게 구분 같은 것을 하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고추밭이었습니다. 의외로 둘은 차이가 있으면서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부터 보면 자잘하게 도복이 똑같으며 색깔을 제외하면 전체적인 룩은 비슷합니다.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둘 다 R그룹은 인간형이고요. 특성도 정신력과 숨겨진 특성인 틀깨기까지 공유하는데 정신력은 풀죽지 않으며 위협의 특성을 무시하는 특성이고 틀깨기는 공격할 때 상대의 특성을 무시하는 특성입니다. 타입 또한 둘 다 몇 안되는 단일 격투 타입입니다. 마지막으로 종족치 총합까지 양쪽 모두 사백육십오입니다. 이제 차이점을 보면 우선 종족치 총합은 동일해도 분배가 다릅니다. 던지미는 탱탱한 체형에 맞게 방어적으로 분배돼 있고 스피드가 굉장히 느린 것과 달리 타격귀는 공격과 스피드가 던지미보다 훨씬 더 높은 대신 내구가 상대적으로 약하죠. 여기서도 자잘한 공통점은 둘 다 특수공격은 삼십으로 굉장히 낮습니다. 특성에서도 사실 차이가 있는데 이들의 특성은 세 개까지 존재합니다. 방금 두 개를 말했고 나머지 한 개는 타격귀는 일격기가 통하지 않고 무조건 에이치피 일로 버티는 옹골참이 들어가고 던지미는 상태 이상이 되면 공격이 올라가는 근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둘의 특성이 차라리 뒤바뀌는 게 더 나은데 그 이유는 던지미는 탱킹에 맞게 종족치가 분배됐기 때문에 차라리 옹골참을 통해 더 방어를 하는 게 효율적이고 타격귀의 경우 옹골참도 좋고 근성 또한 공격적인 타격귀와 맞게 잘 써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던지미는 일 점 삼 미터에 오십오 킬로그램이고 타격귀는 일 점 사 미터에 오십일 킬로그램인데 의외로 몸뚱이에 비해 몸무게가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네요. 던지미는 준전용기로 배대 뒤치기와 업어 후리기가 있는 반면 타격귀는 준전용기가 따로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실전에서 두 포켓몬 모두 대체제가 너무 많기 때문에 만나기 쉽지는 않지만 진화하지 않은 쌍둥이라는 점에서 의의를 둘 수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사례로 플러시와 마이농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작은 크기여서 삼백 족으로 보이지만 의외로 이들보다 육십 낮은 사백오 족인데 문제는 타격귀와 던지미도 종족치가 높은 편은 절대 아니고 그걸 방증하듯 실전성이 떨어지죠. 플러시와 마이농은 귀여우니까 용서가 되지만 이 친구들은...